오늘 보여드릴 그 멜론 같은 경우는 제가 바이어로 근무를 했었던 신세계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근무했던 근무지에 대한 애정 때문은 아니고요. 그 마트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묶어가지고 7,500원 이렇게 판매를 했었고, 또 이렇게 벌크로 진열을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좋은 거를 따로 고를 수도 없었고, 안 좋은 예로 보여드릴 만한 또 멜론을 따로 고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통으로 구매가 가능한 백화점에 가서 좀 구매를 했습니다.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. 지금 보시면은 가격대부터가 사실 마트랑은 많이 다른데요. 한 통에 12,800원. 요즘에 그 동네 슈퍼에 가더라도 한 통에 한 3,980원 이렇게 많이들 팔고, 또 이마트에 가도 두 통에 묶어서 7,000 얼마 이렇게 팔던데, 백화점 같은 경우는 매입 구조의 차이도 있겠지만 그 판매가가 한 통에 12,800원입니다. 더군다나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쇼케이스라고 해서 선물용으로 따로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그런 멜론도 아니었고요. 일반 매대에 비교적 좀 저렴하다고 평가되는 그런 멜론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포장 제조일에 A라고 찍혀 있는데요. 이게 신세계 강남점에서 구매하실 때의 팁인데, A 같은 경우는 월요일날 진열을 한 상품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B는 당연히 화요일이겠죠. 머스크멜론처럼 그 후숙이 필요한 상품 같은 경우는 좀 일찍 진열된 상품을 구매를 해서 바로 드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선도가 중요한 그런 상품이다. 그러면은 가장 가까운 날 아니면 당일날 진열된 상품을 구매하시는 게 이익이겠죠? 이렇게 제가 labeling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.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멜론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처음 보는 거는 이 그물 모양 네트입니다. 이 멜론도 그 쇼케이스에서 구매를 한 게 아니라 일반 매대에서 그냥 한 통 한 통 판매되는 그런 상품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아주 완전한 멜론이라고는 볼 수가 없는데요. 그래도 만약 마트에서 그 장을 일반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물부터가 좀 다르다, 네트 모양부터가 좀 다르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보시면은 이렇게 일정하게 두껍게 네트가 촘촘하게 자리 잡혀 있는 멜론이 좋은 멜론이고요. 또 한 가지 포인트를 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꼭지 모양까지 네트가 잘 올라와 있는 상품이 좋은 상품으로 취급받습니다.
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만약에 마트 같은 데 가실 일이 있다면 이렇게 네트가 온전하고 꼭지 부분까지 완전하게 이렇게 네트가 올라와 있는 그런 멜론을 고르시면은 맛있는 멜론을 고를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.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머스크 멜론 그리고 여름철에 판매되는 얼스 멜론 같은 경우에는 크게 봤을 때 네트계 멜론이라고 하는데요. 생장했을 때 좋은 환경을 조성을 해주면 이렇게 품종적 특징이 굉장히 잘 나타날 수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. 일반적으로 도매상들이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하는 말이 멜론 같은 경우는 재배하는 사람이 기름값에 맞아 죽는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. 하우스 멜론 재배를 할 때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불을 많이 떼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생산자들은 두 가지 방법을 선택을 하는데요. 첫 번째는 정말로 불을 많이 떼가지고 이렇게 좀 외관적으로도 봤을 때 좋은 멜론을 생산하는 그런 생산자가 있고요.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 어느 정도 멜론이 자라는 그런 적당한 환경만 조성을 해주고 기름을 좀 적게 떼가지고 싼 값에 그냥 여러 멜론을 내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그 백화점 멜론과 마트에서 판매되는 멜론은 좀 차이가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고요. 특히나 백화점 멜론 같은 경우는 곡성처럼 많이 생산되는 그런 클러스터 지역보다는 공주나 청양처럼 우수 생산자 위주로 많이 입고를 하고 있습니다. 맛있는 멜론 구별하는 방법 두 번째, 이제 과일, 과피 색깔을 보셔야 되는데요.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메론이 그냥 초록색이지 않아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. 자세히 보면은 메론이 색깔이 두 가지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요 과피 부분이 마냥 초록색이라고 하기는 좀 힘들고 약간 파스텔 톤을 좀 띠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파스텔 톤이 전체적으로 펼쳐져 있는 그런 메론이 좋은 멜론입니다. 그리고 잘 익은 멜론이고요. 이렇게 꼭지 부분을 보면은 짙은 초록색의 과피가 좀 보이는데요. 이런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더 빨리 딴 메론이고 좀 덜 익은 멜론이어서 아무리 후숙을 해도 당도가 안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
지금 보시다시피 꼭지 부분은 많이 파랗죠. 그런데 이런 과피 색깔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, 이런 파스텔 톤의 그린색이 도는 멜론이 잘 익은 멜론입니다. 맛있는 멜론 구별하는 방법 세 번째, 후숙 정도를 보는 겁니다. 후숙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. 보시면은 각각 가정의 온도와 습도 그런 것들이 차이가 다 있기 때문에 며칠 후숙을 해야지 가장 맛있다, 며칠 후숙해야지 가장 좋다, 이런 공식 같은 거는 없고요. 만약에 일식당 같은 데 가서 디저트로 나오는 멜론처럼 완전히 후숙을 해서 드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일주일 넘게 후숙 과정이 좀 필요하고요. 나 같은 경우는 물렁거리는 식감이 싫다, 좀 단단한 씹는 맛이 있는 멜론이 먹고 싶다, 그런 경우에는 조금만 후숙하고 드셔야 개인의 취향에 맞는 그런 멜론을 좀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멜론이 후숙된 정도를 보려면 흔히들 요 배꼽 부분을 많이 눌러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배꼽 부분을 눌렀을 때 살짝 말랑말랑하게 들어가는 게 이제 후숙이 됐다는 겁니다. 만약에 배꼽 부분을 눌렀는데 푹 하고 그 껍질이 깨지면서 들어가 버리면 너무 후숙을 많이 한 거니까요. 그렇게 되기 전에 약간 말랑말랑하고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나올 정도의 그 정도의 경도였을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맛있는 멜론 고르는 방법 잘 보셨나요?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드리자면, 첫 번째, 네트를 봐야 된다. 두껍고 일정하고 촘촘한 네트일수록 좋은 메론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. 두 번째는 과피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이 많이 띄는 것보다는 약간 파스텔 그린을 띠는 그런 멜론이 잘 익은 멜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메론 같은 경우는 후숙 과일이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게끔 후숙을 잘 해서 드시는 게 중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제 좀 메론을 한번 먹어볼까요? 이제 제가 고른 멜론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머스크 향도 적당히 나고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맛있는 멜론인데요.
그래도 가운데 부분이 한 15에서 16 Brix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말하면서 촬영하는 거 굉장히 어렵네요. 진짜 평상시에 좀 대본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미흡하지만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